<laughs> 이거.
그때 맞아. 예.
<laughs> 장영하 변호사 무죄예요.
현금을 이렇게
그런데 저렇게 다 본인이 언론 플레이를 했거든요.
예. 본인 그때 이 희생양으로 써먹으려 했던 이 사람은 여전히 감옥에 있는 거예요.
예.
조폭 출신의 사업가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한데 근데
예. 그 사실 무근이고요. 예.
이 양반이 그 코마트레이드라는 회사의 대표인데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한 것으로 기소돼 가지고 징역 6년형을 받고 복역 중인데
복역 중이에요. 근데 그 사건도 사연이 많은데 그건 일단 차치하고.
자취하고 나서.
예.
근데 왜 우리가 이 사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느냐?
예.
최근에 이분이 검찰을 공수처에 고발했어요.
검사를. 예.
검사를.
예.
되게 이상하잖아. 아니 뭐 도박 사이트 운영해가지고 지금 복역 중인 사람이 갑자기 검사를 공수처에다 고발을 해?
네.
왜 그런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그저께 JTBC가 기사를 소소한 단독 기사를 썼어요.
네.
요즘 하도 특검 기사가 많아가지고 이게 좀 묻힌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걸 보고 이제 2021년 가을에 제가 보도했던 것도 떠올랐고 또 공장장께서 이제 TBS 인터뷰했던 것도 제가 이제 다 떠올라서 이제 이렇게
저도 인터뷰에서. 네. 기가 막힌 사연이었거든요, 그때.
출연하게 됐는데 결국 이재명 대통령하고 연관이 되는 겁니다.
맞아요.
예, 이게 그게 핵심입니다.
이게 핵심이 그거예요.
이재명이라는 이름이 언급되기 때문에 우리가 다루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그 결론부터 얘기하면 검찰이 이재명을 감옥에 보내기 위해서 어떤 짓까지 했느냐의 한 살아있는 사례예요.
위해서. 예. 근데 역설적인 것은 결론부터 자꾸 얘기하는데 문재인 정부 때입니다, 이게.
예.
예. 그리고 서울중앙지검장은 윤석열이고 3차장 검사는 한동훈이었던 시기에 벌어진 일입니다.
예. 일입니다.
예.
근데 검찰이 그때 뒤에서 무슨 짓을 하고 있었느냐.
예. 그러니까 이재명을 감옥 보내기 위해서.
예.
근데 최근에 엊그저께 이제 기사가 난 건 이거예요. 그러니까 속보성인데 이분이 지금 조세포탈 사건으로 1심이 진행 중인데 1심이 지금 8년째 진행 중입니다.
이상하죠.
제가 찾아봤더니 양승태 전 대법원장 사법농단이 1심이 5년 걸렸어요.
예. 그것도 엄청나게 늘었다고 그랬거든요.
엄청나게 길어져서 5년이고 평균적으로는 한 1심이 8개월 걸립니다.
그러니까 1심 8년을 내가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
처음 들어봐요, 저도.
예.
1심이 왜 이렇게 8년이나 걸렸냐?
예.
왜냐하면 이게 보복성 기소라고 저는 보는데 보복성 기소를 하고 수사도 제대로 안 해놓고 일단 기소만 먼저 해놓으니까 재판이 공전될 수밖에 없죠.
예.
헛도는 겁니다.
예.
증인도 채택이 안 되고 뭐 증거조사나 이런 것도 제대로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8년째 그냥 헛돌고 있는 거를 JTBC가 그저께 이제 보도를 했고 그러면서 그럼 이 사람은 도대체 왜 8년째 1심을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검찰이 왜 이 사람을 엿먹이고 있느냐. 엿먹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검사가 8년간, 그러니까 검사가 뭔가 작정하지 않으면 8년간 끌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근데 그렇게 끌고 있는데 도대체 검사가 왜 역할심정을 이루고 있느냐, 그걸 취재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수처에다가 이분이 이제 고발을 한 건데 그 해당 검사를.
예.
그럼 이제 2021년 공장장께서 인터뷰한 그 시점으로 돌아가 봐야 되죠.
예.
이분이 성남 지역에서 아주 잘 나가던 사업가였습니다.
예.
수입업자였어요.
예.
근데 2017년 말에 서울중앙지검이 본격적으로 이재명 잡기에 나서죠.
예.
그래서 이 고리, 약한 고리를 이 사람으로 특정합니다. 그래서 검찰로 부르죠. 털어놔라. 뭘 털어놓냐? 당신이 성남 지역에서 잘 나가던 사업가니까 이재명하고 연관이 있을 거 아니냐. 뭐든 한번 얘기해봐라.
그러니까 <laughs> 검찰이 뭘 잡고 한 게 아니에요.
잡고 한 게 아닌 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러이러한 사건을 우리가 수사했는데 너 뭐 이재명한테 돈 줬지, 너 뭐 맞는 거야?
잡고 한 게 아니에요. 너 나왔어.
이렇게 확인한 게 아니라 뭐라도 이재명에 대해서 털어놔라.
아니라.
다 알고 있다 우리는. 뭐 이런 식으로만 얘기한 거죠.
게다가 이재명이라고 딱 말하지 않고 그런 문제가 되니까 SNS 좋아하는 사람 그거 있잖아.
맞아요.
SNS 그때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성남 FC의 구단주이기도 했단 말이에요.
축구 좋아하는 사람.
당연직처럼. 성남시장이 축구 좋아하는 사람,
성남에서 유명한 사람, 축구 좋아하는 사람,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그 사람에 대해서 털어놔.
SNS 좋아하는 사람.
뭘 털어놓으란 말입니까?
그러니까
다 알고 있어. 털어놔. 뭐 이런 식이었던 거죠. 그랬다가 이분이 이제 아니 털어놓을 게 없는데 제가 뭘 털어놓습니까? 라고 나오니 그때부터 이제 보복 기사, 줄줄이 기소, 그 표적 수사, 별건 수사, 먼지털이 수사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사실상의 보복성으로 재판에 넘겨지고, 근데 건건이 다
이 사람이 이제 짐작만 하다가 이재명 묻나 보다 짐작만 하다가 근데 이재명이라고 확정한 것은 이 사람의 동료, 수감 동료가 있는데 이제 출소하니까
사실 뭐 누구나 알 수 있죠. 사실. 예. 네. 맞아요. 불렀어요.
중앙지검에서 그 수감 동료를 부른 거예요.
예.
그래서 혹시 그 수감돼 있을 때 이재명 얘기한 적 없어?
그 사람이 예.
그 사람이?
이준석 씨가.
그러니까 이준석이 이재명 얘기 안 하디?
예. 그렇죠.
라고 이재명을 그때는 특정해서 물어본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준석 씨한테 직접 이재명이라고 말하면 나중에 이걸 문제 삼을 수 있으니까 이재명이라는 이런 말 안 하다가 수감 동료가 출소하자 같이 수감됐을 때 이재명 얘기 안 했어?
음. 음. 그렇죠.
라고 물어봐서 확인이 된 거죠.
예.
역시 이재명을 말한 게 맞구나.
그런데 뭐 확인을 안 했더라도 뭐 그 묘사한 문장만 들어봐도 사실 이재명을 가리키는 것이었고, 근데 그랬다가 이제 이분이 뭐 말할 거 없는데 왜 이러시냐라고 협조를 안 해주니까 그때부터 이제 말하자면 줄줄이 기소 같은 거를 했는데 다 이게 무죄나고 이래요.
맞죠. 그렇죠. 예.
가령 제가 짧게 짧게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예요.
예.
가령 이제 10년 전 사건을 캐비닛에서 끌어옵니다. 당신 10년 전에 누구 때렸지. 근데 그게 두 차례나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된 거예요. 검찰이 자신들이 무혐의 처분된 거를 그대로 180도 결론을 바꾸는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의 오류를 인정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10년 전 사건을 끌어와서 아무런 현상 변경이 없는데 기소합니다. 근데 무죄가 나요. 그리고 또 예를 들면 배임 사건.
몇 년 전 사건을 또 끄집어 옵니다. 기소를 해요. 무죄가 나요. 그리고 예를 들면 가족이 회사에서 일하고 돈 받은 거 이거 횡령이야. 기소합니다. 무죄가 나요. 이런 식으로 건건이 다 표적 수사, 먼지털이 수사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보복성 기소 수사를 해서 그때 당시 이제 뭐 KBS가 보도했었고 뭐 인터뷰도 하셨고 그랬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분이 그때 나왔을 때 이제 이 얘기를 언론에다가 너무 억울하니까 저도 그래서 인터뷰를 했었는데 이 문제가 그 이후로 어떻게 되는지 저도 잊어버리고 있었거든요.
네. 예. 예.
근데 그 1심이 아직도 진행되고 있다는 거야.
예. 조세 포탈. 그러니까 보통은 국세청이 포탈 액수가 얼마다 이렇게 특정도 하고 또 검찰이 이 조세 포탈과 관련해서 별도의 수사를 꼼꼼하게 해서 기소하고 이러는데 그때 당시에 무조건 일단은 너 한번 엿먹어봐라는 식으로 기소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게 계속 겉돌고 겉돌고 8년째 이어지는 겁니다. 1심이 8년짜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수사도 안 하는 거예요.
네.
걸어두고 그냥 공전하게 두는 거예요.
기소만 하는 거예요.
사람을 괴롭히는 거죠. 그냥 그렇게 그런 식으로.
그래서 그 모든 사건의 줄줄이 기소, 표적 기소, 먼지털이 기소를 했던 그 김모 검사라는 사람이 지금 대검 소속인데 그 사람을 엊그저께 이제 공수처에 고발했다는 기사가 그저께 JTBC 기사의 어떤 핵심 내용인 거죠.
네. 그러니까요.
예.
이제 이분도 대단한 게 뭘 지어서라도 대충 거짓말이라도 치고 나오고 싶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검찰이 이럴 경우에 그 당신들이 원하는 게 뭐예요? 내가 그대로 해줄 테니까.
뭐 돈 줬다고 얘기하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얼마 주면 얼마 줬다고 하면 돼요.
맞아요.
이렇게. 왜냐면 8년이잖아요. 8년. <laughs> 근데 이분이 자기는 안 한 건 안 한 거기 때문에.
안 한 건 안 한 거고 내가 성남 지역에서 사업가로 활동하니까 오다 가다 행사 자리 같은 데서 보긴 했으나 내가 뭘 준 게 있어야 줬다고 하지 않느냐 이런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하나 제가 좀 반드시 언급하고 싶은 건 이런 겁니다. 이때 당시가 이제 2017년 말부터 이 작업이 본격화되거든요.
예.
근데 아시다시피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된 게 2017년 장미대선 5월이었습니다. 그리고 서울중앙지검장에 윤석열이 들어오고 3차장에 한동훈이 들어오고 3차장 산하 강력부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제가 말씀드리려는 건 문재인 정부 청와대가 무슨 뭐 하명을 해가지고 이재명 감옥에 넣어라 이렇게 지침을 내렸을 리는 만무하고요. 검찰의 어떤 생존 논리 내지는 성공 방정식 같은 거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때 당시에 검찰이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첫째, 이재명이라는 거물을 잡으면 그거 자체가 성과다. 두 번째, 당시 기억하시겠지만 경선 과정에서 문재인 캠프와 이재명 캠프는 굉장히 극심한 갈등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예.
기억하시잖아요, 다들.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이재명이라는 거물을 잡으면 딱히 현 정부를 지지하는 그 지지층에게도 뭐 딱히 비판받을 수사도 아니고,
그리고 차기도 없애버리고.
네, 뭐 여러 가지로 별로 부담스럽지가 않고 오히려 정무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수사인 거죠.
이게 제 생각에는
거물이기도 거물이고. 예.
이 문재인 정부의 그 차기를 싹을 자르는 작업을 그때부터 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예, 검찰의 정치적 속성 생리로 볼 때 그래서 딱 찍어가지고 전방위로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이 검찰이 했다는 얘기를 보면은 다 알고 있어.
예.
우리도 털어놔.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뭐라도 쥐어 잘라고 그랬는데 아무것도 안 나온 거예요.
쥐어잘라 안 나온 거니까 그냥 이 사람을 잡은 거죠.
안 나오니까 이 사람을 그냥 처박아 둔 거예요. 계속.
예.
계속 처박아 둔 건데 근데 그 과정 8년의 인생이 이 사람이 날아간 거예요.
날려간 거예요. 그리고요. 이분만 감옥에 간 게 아니라 형도 감옥에 잠깐 갔다 나왔는데 교통사고로 사망합니다. 그리고 형이 사망하자 어머니가 또 극단적인 선택을 해요.
그 인생이 다 망가졌어요.
예.
이분은. 예.
그래서 어머니 장례식장에 보내달라고 했는데 그것도 또 안 보내줍니다. 검찰이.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제가 뭐 구구절절 얘기하진 않겠는데 제가 이분의 뭐 변호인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당시에 그 이재명을 잡기 위한 검찰의 어떤 논리, 어떤 성공 방정식, 성취지향 방정식 이거를 우리가 한 번 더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왜냐하면 이거 검찰은 정권의 향배나 진보 보수와 무관해요. 예.
자, 그런데 그렇게 잡고자 했던 이재명 대통령이 이재명 당시 시장이 이제 대통령이 드디어 됐고 검찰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까지 잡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근데 그때 이 희생양으로 써먹으려 했던 이 사람은 여전히 감옥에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건 바로 잡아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바로 잡아야 되는데 하필이면 이재석 앵커와 제가 같은 시기에 인터뷰했던 사람이라 자 이거 우리가 다시 한번 짚어주자. 이렇게 된 겁니다.
당시에요.
예.
30초만 제가 덧붙일게요.
예.
2021년 가을에 인터뷰하셨고 제가 탐사보도 했었을 그 무렵에 대선을 2022년 대선을 몇 달 앞둔 시점 아닙니까?
맞아요.
그때 국민의힘에서 뭐 무슨 조폭 연루설을 엄청나게 문제 제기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문제 제기했던 사람이 김용판 전 의원, 김진태 현 강원지사, 장영하 변호사 이런 사람들인데 재소자 누가 한 명이 무슨 돈다발 사진 공개했다가 그게 렌터카 업체에서 그 번 돈이라고 밝혀졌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재소자 누구 한 사람 또 사진 공개해가지고 맞아요. X도 틀리고 사진 좀 찾아보세요.
그 사진 공개한 그 사람 유죄 받았습니다.
맞았죠.
유죄 확정 판결 났고 그 사람을 도와가지고 같이 폭로한 장영하 변호사는 근데 이상하게 무죄가 났어요.
예.
기소가 됐는데.
기소가 됐고 국민의힘에서 공천 받지 않았나?
이번에 뭐 출마하고 그랬죠.
예, 예.
총선에. 그리고 김진태 강원지사랑 김용판 전 의원은 기소조차도 안 됐습니다.
그렇죠.
그런 허위 사실을 막 했는데.
예.
그때 다 추억을 한번 <laughs> 거슬러 봐야 돼요.
검사들이 검찰이 그 사람들 다 봐준 거죠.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준석 씨는 실패했는데 그 재소자는 성공했던 거예요.
그렇죠.
말하자면.
예, 말하자면은.
예, 성공한 케이스. 그래서 나섰다가 이 사람은 거짓말인 게 들통나가지고 이제 처벌받았죠.
네, 처벌 받았습니다.
예.
예.
그때 맞아.
이거.
예.
<laughs> 장영하 변호사 무죄예요.
현금을
그런데 저렇게 다 본인이 언론 플레이를 했거든요.
예. 본인 얼굴 공개한 사진도 있어요. 재소자의.
예.
예.
<laughs>
자, 그때의 일입니다. 이것도 그때의 일인데 진짜 억울한 케이스인데.